안녕하세요. 미제 목사입니다. 제가 이제 그 지난번에 그 예전에 그 오난에 대한 그 자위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, 그게 자위만이 아니라 굉장히 그 여러 가지 다른 얘기를 할 게 많이 있는데, 그 얘기를 이제 더 하려고 하는데, 그러기에 앞서 이제 그 좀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게 있어서 이제 영상을 찍었습니다. 우리가 성경을 읽고 성경에 써 있는 그 인물들을 볼 때 비판을 하거든요. 근데 이게 그 우리의 현대적인 시각으로 비판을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, 그러면 사실 안 돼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아브라함 같은 경우 예를 들어 보면은 그게 벌써 그 뭐 5,000년 뭐 전에 뭐 4,000년 5,000년 전의 사람이죠. 근데 그 문화가 달라요. 그러니까 지금 우리들 그 같은 한국에 살면서도 100년, 200년 전에 사람들의 사상을 우리가 이해하기가 힘들어요. 왜 그렇게 했는지 알 수가 없는 경우들이 많은데, 이건 벌써 5,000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어요. 게다가 같은 한국 사람도 아니에요. 우리가 그 뭐 유튜브를 보다 보면 이런 거 되게 많죠. 뭐 미국에서 하면 안 되는 건 뭐 10가지, 또는 뭐 영국에서 살 때 주의해야 될 건 뭐 몇 가지. 그래서 뭐 영국과 미국과 또는 프랑스 이런 데가 한국과 얼마나 다른지에 대해서 설명하는 유튜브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러니까 동시대에 살고 있으면서도 게다가 서로 우리가 그 미국 문화를 모르는 것도 아니잖아요. 뭐 할리우드 영화도 맨날 보고 미드도 엄청 보고 하는데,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국과 미국이 문화가 그렇게 다르다고 막 설명을 하는 것들이 많은데, 이거는 중동이에요. 또 얘기가 달라져요. 근데 또 아브라함 같은 경우는 또 완벽한 중동도 아닌 게, 그 출발지는 그 메소포타미아란 말이에요. 메소포타미아에서 시작해서 그 중동에 와서 살게 됐어요. 그리고 중동에 있다가 또 나중에 이집트 갔다가 또 돌아오고, 그래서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갖고 있던 문화는 완벽한 그 팔레스타인 쪽 문화도 아니고, 그 당시에 완벽한 메소포타미아도 아니고, 어떻게 보면 그거 같아요. 재미교포. 재미교포들하고 있다 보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완벽한 한국 문화를 갖고 있지 않아요. 저 같은 경우는 뭐 거의 한국 문화 쪽이지만, 그렇다고 해서 완벽한 미국 문화를 갖고 있지도 않아요. 그 재미교포들은 그 독특한 그 재미교포들만의 문화가 있는데, 아브라함은 또 이제 그런 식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렇게 우리와 굉장히 모든 면에서 다를 수밖에 없는 수천 년 전에 다른 문화권에 속한 사람을 그냥 우리의 지금 현재 기준으로 비판을 하는 거는 좀 마치 그 억울한 면이 있죠. 근데 이거는 뭐 신앙 이쪽 교계에서 보수라고 하는 사람들도 그렇게 하고 진보라고 하는 사람들도 그렇게 하거든요. 예를 들면은 그 아브라함이 이제 그 뭐 와이프도 있지만 뭐 첩도 있고 또 이제 다른 여자들도 뭐 있고 뭐 그래서 그런 거를 굉장히 막 비판하면서 되게 나쁘다고 막 욕하시는 분들을 봤는데 그거는 조금 이제 그 억울한 면이 있어요. 왜냐면은 그러니까 말씀드렸듯이 그 문화가 다른 거예요. 시간이 달라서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비유를 한번 해볼게요. 그 제가 뭐 실제로 있던 분인데 캐나다에서 만난 분이 그 환경운동에 관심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플라스틱도 최대한 안 쓰려고 막 노력을 하고 비닐봉지는 절대 안 써요. 절대 비닐봉지 안 쓰고 빨대도 안 쓰고 그 다음에 차도 그 프리우스 아시죠? 그게 하이브리드잖아요. 그 프리우스가 제일 처음 나왔을 때 그걸 바로 샀어요. 그래 왜냐면은 이게 하이브리드라서 연비가 좋고 그래서 기름을 적게 먹는데 그분은 이제 돈이 꽤 있으신 분이라서 그러니까 기름값을 아끼려고 산 게 아니라 그 환경 오염을 적게 하기 위해서 프리우스를 샀단 말이에요. 그 당시로서는 뭐 지금과 같은 뭐 테슬라 같은 뭐 전기차가 없으니까 그 당시로서는 최선의 선택이죠. 근데 그 사람의 그런 얘기를 만약에 그 글로 써 있었는데 한 1000년 후에 또는 몇천 년 후에 그 후손들이 그 읽었다고 보세요. 그 사람들이 보고 아니 뭐야 이 사람이 환경을 좋아한다고 하면서 기름으로 가는 차를 샀어? 전기차를 안 사고? 오 완전 개자식이네. 나쁜 놈이네. 와 어떻게 기름 휘발유를 쓰는 차를 탈 수가 있지? 그러면서 환경을 좋아한다, 환경 생각한다고 그래? 너무 나쁜 놈이다. 막 이렇게 비판했다고 보면은 억울하죠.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테슬라도 없었고 현대 아이오닉 5도 없었고 무슨 뭐 복스웨건의 그 ID4도 없었고 그 당시에는 가장 환경적인 차를 탔음에도 불구하고 물론 2000년 후에 1000년 후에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전기차가 아니기 때문에 환경에 나쁜 거죠. 그런 맥락을 모르고 무조건 휘발유로 가는 차를 탔다고 욕을 하면 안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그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인물들을 우리가 칭찬을 하거나 그러니까 뭐 찬양을 하거나 또는 비판을 할 때에도 함부로 해서는 안 돼요. 그게 가장 중요해요. 그 당시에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했을 때 그게 그 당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땠는가, 그거를 파악하고 봐야 돼요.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다음에 제가 그 오난에 대한 얘기를 할 때 그 얘기를 하기 위해서, 이게 오난이 했던 행동이 그 당시 무조건 우리가 비난을 할 게 아니라 그 당시 기준으로 봤을 때 정당한 거였는지 또는 나쁜 거였는지 그렇게 판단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 동영상을 잠깐 찍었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그 오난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한 두 번 정도 더 할 것 같아요. 얘기를 좀 더 하고, 마무리하고 또 다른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. 그러면 미제 목사였고, 더운 여름에 더위 먹지 않게 조심하십시오.